자, 어, 지금부터 시민교육 어, 톡톡톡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어, 여러분들 오늘 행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선 여러분 정말 그 지금까지 다양한 시민교육 사업과 관련해서 참여해 주신 것에 대해서 진심으로 어, 고맙다는 말씀을 전합니다. 그리고 아마 여러분이 일을 해 나가시는 과정에서 어떤 성취감도 있었을 것 같고, 그리고 배운 바가 있었으면 그 자체로 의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어, 계속 여러분이 삶을 살아가다 보면 다양한 경험들을 하게 되잖아요. 근데 경험에서 어떤 사람은 배우는, 무엇인가를 배우는 사람이 있는 반면에 그냥 경험으로 흘려보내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근데 경험한 것을 되돌아보는 과정을 우리가 reflection이다, 성찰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성찰을 통해서 과거와 현재와 미래를 이렇게 연결하는 그런 사고의 과정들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 과정에서 우리가 어떤 인사이트라고 할 수 있는 통찰, 내가 앞으로 어떻게 살아가지, 어떤 의미를 내 삶에 부여할까 라고 하는 것들을 이제 끌어내게 되고, 그러한 것들이 자기 삶의 의미를 부여하는 과정이 되겠죠. 그러면 더 적극적으로 의미 있게 주체로서 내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어, 그러한 일들을 해 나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어, 지금 저도 어, 우리 대학의 이제 교수평의회라고 하는 하나의 대의 기능을 하는 그런 조직이 있는데, 그 조직의 장이 되기 위해서 이제 선거를 치르고 있습니다. 이제 그런데 이런 선거 과정에서 이제 배우는 바가 정말 민주주의라고 하는 거에 학교 학, 학생들이 더 잘 알아요. 학생들이 더 잘 알고, 교수님들은 사실은 민주주의가 무엇인지, 또 시민교육을 위해서 어떤 역량을 갖춰야 되는지에 대해서 잘 알지 못하는 경우가 더 많아요. 그래서 제가 이번에 교수평의회장이 되기 위해서 여러 교수님들을 만나뵈니까 깜짝 놀랐던 게, 삼 대학에 이제 자연과학을 전공하신 분들이 많이 계신데, 이분들을 만나러 갔더니 깜짝 놀랐던 게 서른에서 삼십오 세까지 계신 교수님들이 굉장히 많이 있더라고요. 근데 제가 배웠던 거는 뭐냐면, 젊은 교수님들에게 우리가 무엇인가를 요구하기보다는 그분들에게서 배워야 된다, 이런 생각들을 해, 했습니다. 그래서 지난번에 그 노래로 시민교육과 관련한 경험들을, 현장학습 경험들을 노래로 만들어서 발표한 경우도 있고, 또 시민교육과 관련해서 그 독일에서 배운 바들을 또 공유한 사람도 있고, 그리고 특히 어, 동화장이들, 뭐 장이라고 하는 말이 참 아름다운 말인데, 어, 시민교육 동화를 또 개발하면서 그 과정에서 또 산출물을 너무 제가 보니까 재미있고 아까워서 어, 한 구백삼십만 원 정도를 들여서 출판사와 계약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 우리가 예산이 일억 삼천사백인데 구백삼십만 원 큰 돈이죠, 사실은. 그렇지만 그걸 기-, 애써 개발한 분들이, 학생들이 의미 있게 자기 작품을 가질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중요하겠다라고 생각해서 또 시민교육 동화를 또 발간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자리에서 우리는 사실은 좀 크게 행사를 하고 싶었어요. 그런데 이제 코비드 십구 때문에, 특히 오미크론 때문에 이 행사를 크게 진행할 수가 없어서 우리가 서로의 경험을 좀 나누는 작업들이 필요하다, 이런 생각들을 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참 반갑게 이동환 선생님도 왔고, 예전에 그런 경험을 같이 공유했던 분이 이제 초등학교 교사가 되어서 또 이 자리에 왔습니다. 그리고 문혜정 선생님이나 김보경 선생님 같이 이제 원래 우리를 같이 많이 도와줬던, 어, 피드백을 또 많이 학생들에게 해줬던 분들이 또 같이 앉아 있습니다. 또 백성민 선생님과 김지수 선생님이 굉장히 노력을 많이 하죠. 언제나 애쓰고 있는데, 어, 이런 분들이 우리의 서로의 경험들을 좀 공유하는 자리가 필요하겠다. 그런 자리로 큰 행사보다는 이 상황에서 적합한 행사는 이런 것이 아니겠냐라는 생각이 들어서 오늘 이런 행사를 준비를 했고요. 그리고 김창국 교수님은 환경교육과 교수님이신데 지금 이제 이천이십이 교육과정에서 생태 전환 교육이라고 하는 게 국가사회 요구로 이제 각 교과 교육과정에 반영을 해달라라는 요청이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여러분이 어, 앞으로 현장, 학교 현장에 나가는 교사의 경우에는 생태 전환 또 생태 시민성과 관련한 이해가 필요하리라 생각하고, 또 다른 한 분의 강사분이 계신데 김성천 교수라는 분은 경기도 교육청에서 전문직으로 일했던 분입니다. 이분이 이제 교육정책전문대학원 교수가 되었고, 어, 이분의 그 이력을 보면 학교 민주주의 교육, 학교 시민교육과 관련해서 굉장히 많은 활동을 하고 있는 사람이기도 합니다. 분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어, 그분의 강의를 좀 짧게라도 좀 오늘 의미 있게 좀 들을 수 있는 자리, 좀 편하게 제가 말씀을 해달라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자신의 경험을 좀 더 넓히는 어, 기회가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입니다. 그래서 오늘, 어, 어떻게, 어떻게 보면 좀 긴 시간일 수 있는데, 어, 우리가 서로가, 서로가 나눈 그 했던 경험들을 통해서 내가 좀 배울 바가 뭘까를 짧게나마 생각하는 시간이 되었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clears throat> 이 자리에 가장 나이가 많아 보이는, 노련하게 보이는 우리 이희진 선생님은 지금 학교를 휴학하고 <laughs> 이미 졸업했을 단계인데 또 사회적인 많은 또 경험을 하고 와서 또 다른 관점에서 아마 이야기를 또 자기 경험을 나눌 수 있지 않겠나라는 생각입니다. 사실은 놀린 건데, 그죠? <laughs> 예, 오늘 또 이렇게 바쁜 시간 내서 다 함께 참여해 주셔서 고맙고, 특히 우리 이동환 선생님은 부산에서 왔는데 시간이 많이 걸렸을 텐데, 그죠? 그래서 오늘 정말 모교를 찾아온 기쁨도 있을 거고 함께 이렇게 즐겁게 이야기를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어, 이 행사를 또 이렇게 많지 않지만 또 준비하는 데는 애를 쓰게 되는 과정이 있습니다. 그래서 김지수 선생님하고 백승민 선생님께도 이 자리를 빌어서 고맙게 고마움을 표현합니다. 자, 이제 경험을 서로 나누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